여자들의 메이크업을 보면 계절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. 상큼한 봄이 오는가 하면 또 분위기 있는 가을 느낌이 나기도 하잖아요.
네, 섀도우나 립 컬러 보면은 그 느낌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오늘 추천해드리고 싶은 이템을 가져왔습니다. 짜잔! 바로 립 틴트입니다.
얼마나 많이 소개해주고 싶으셨으면 이렇게 많이 챙겨오셨어요.
네, 이게 5가지 정도 되는 컬러인데요. 이 정도만 있으면 입술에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다 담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보니까 한국 여성들이 뭐 제일 좋아하는 컬러 5가지 정도 이렇게 모아놓은 것 같아요.
저도 촉촉하고 생기 있어 보이는 입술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입술이 도톰해 보이기도 하고 반짝거리기도 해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.
이 제품 같은 경우가 틴트 입자에 오일 성분을 코팅해서 이렇게 입체적인 볼륨감을 줄 수 있는 타입인데요. 오일 성분은 흡수가 되고 틴트 입자가 입술에 남아서 컬러를 또 유지해주는 시스템으로 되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, 이게 지금 오렌지 컬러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. 그러면
아, 예쁘다.
상큼 상큼.
되게 네,
발림성이 좀 좋죠.
네.
다른 제품에 비해서.
보습감도 있고 되게 촉촉하고 무엇보다 끈적임이 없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럼 저도 하나?
그럴까요?
저는 이 피치 컬러를 발라볼게요.
오늘 또 블랙 의상에 너무 잘, 딱 발색이 되니까 너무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이 립 컬러가 예뻐서 이 풀 립이나 또 그라데이션 두 가지 다 해서 해도 예쁠 것 같아요. 그렇죠?
네. 그 제형이 약간 립스틱의 장점, 선명함, 장점, 또 틴트의 약간 지속력, 그리고 글로스의 광택감까지 세 가지를 약간 좀 모아놓은 듯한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아마 다른 립스틱 제품을 좀 많이 줄일 수 있어서 파우치를 좀 많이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오늘 저도 바르고 왔었거든요.
네.
근데 뭐 좀 덧발라 보면 네.
이렇게 오렌지 컬러인가요?
예, 살짝 이 컬러를 발랐었어요. 네, 너무 좋았는데 저도 오늘 정말 핫 이템을 갖고 왔어요. 헤어라인 커버 섀도우예요. 네, 여러분 많이 이 라인 예쁘고 싶은데 많이 여성분들 고민 있잖아요.
오. 네, 맞아요. 네. 오.
보이시나요? 네. 이 라인에 뭔가 약간 또 너무 과도하게 그러니까 숱 바른 것처럼 하면 좀 그렇잖아요.
그렇죠.
색깔이 무척 자연스러워요. 네.
네.
특히 이게 라이트 브라운이랑 다크 브라운 두 가지 컬러가 있어서 사람마다 또 머리 색깔 다르잖아요. 뭐 염색 모발이나 모발 컬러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어요.
네, 발색력이 정말 좋아요. 소량만 사용을 해도 아주 자연스럽게 쓸 수가 있거든요.
네. 특히 내추럴 버터 코팅 파우더가 밀착력을 좀 좋게 하는 거고요. 또 수분에 강한 파우더 성분이 있어서 이렇게 땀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강해서 좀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는 특히 똥머리 했을 때 막 이런 데 머리 가르마 넓잖아요.
아, 맞다.
그때 꼭 이걸 사용을 해줘요.
집에서 살짝 이렇게 채우고 나가면 참 좋죠.
맞아요, 이 메꾸미. 그리고 또 저 이 아이템이 있습니다.
네. 네.
오.
바로 제법이.
두둔.
짜잔!
이거 다들 뭔지 아시죠?
알죠, 알죠.
진짜 하나쯤은 다 가지고 있을 그런 아이템이에요.
이거 진짜 여자들에게 이템인 거 아시죠? 네.
노세범 파우더. 이게 우리 특히 피지 흡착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 기름기 올라올 때 탁 잡아주기에도 좋고 이게 계속 두들겨주면은 피부가 매끈해져서 마무리감도 좋고 진짜 활용도가 많습니다.
그렇죠. 근데 또 파우더 타입이라서 되게 얇게 발라지는 것 같더라고요.
모자가 진짜 부드러워서 그냥 그 애기 파우더처럼 그래서 이게 피부결을 고르게 보정을 해줘서 메이크업 완성도가 더 높아지더라고요.
네, 또 피지 컨트롤 기능이랑 이게 약간 피부 보호 기능도 있는 제품이라서 특히 이제 아이 메이크업 좀 오래 유지하고 싶거나 립 메이크업 오래 유지하고 싶을 때 프라이머 대용으로 바르기 전에 발라줘도 좋고, 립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립 바르고 파우더를 한번 바르고 립을 또 바르고 이렇게 반복해주게 되면 립을 굉장히 오래 지속해주는 효과가 있어요.